예, 안녕하세요. 망치 박사요. 예, 망치 치고 짓거리끼요. 하하, 소리 좋네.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아이고, 오늘 뭘 할 거냐? 요즘 전지가위 많이 쓰지요. 원래 2, 3월에 제일 많이 쓰는 거요. 전지가위 중에 제일로 날이 큰 놈이 있어. 대왕 전지가위. 보통 2.3, 2.8, 3, 그리고 3.2, 그런데 4.0까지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요. 이렇게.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아, 어디 거냐? 세기전동 국산이요. 세기전동에서 나온. 굉장히 커. 구성은 뭘로 돼 있냐? 본체. 야, 커. 날도 커. 묵직해. 본체. 세기라고 써 있어요. 여기 보니까 디지털 그 화면도 있네. 디지털 화면. 이렇게 몸체가 이렇게 돼 있어. 커. 일반 거보다 커. 일반 거는요, 요마냐. 비교 살짝 해볼게요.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요리요. 요렇게 해야겠네. 날도 훨씬 커요. 그리고 몸체도 커. 무게는 야가 더 무거운데? 비슷해야. 아이고. 야. 그리고 21V 4.0, 막스. 배터리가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요. 배터리는 하여튼 커. 배터리도 커. 이름은 다 크네. 왜? 왜 크냐? 날이 많이 벌어지니까 굵은 것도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날이 벌어지는 만치 부하도 많이 걸리니까 배터리 용량이 커야 돼요. 배터리 용량이 작으면 몇 개 못 잘라요. 짧은 조그만 가지, 손가락 굵기 같은 거는 많이 자를 수 있지만 이 저기는 못 자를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기, 충전기가 돼 있고, 여기에 보면 숫돌, 날을 가는 숫돌, 숫돌도 없는 제품도 있고 있는 제품도 있어요. 근데 요건 들어있네. 이렇게 숫돌하고, 요거는 뭐요? 오일. 오일은 날에다가 치야지 날을 보호로 하는 거예요. 날을 오래 쓰려면 오일을 좀 써서 쓰면 좋다. 그리고 요거는 날을 교체할 때에 쓰는 육각 렌치. 날을 교체할 때 쓰는 육각 렌치. 이렇게 돼 있어요. 봐봐요.
한번 내가 한번 해볼게. 야, 나도 이거 안 해봤는데. 탁, 찰칵. 요거는 온오프가 여긴데, 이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요거를 탁 제끼면 파란불이 딱 들어와. 그러면 on이 됐다는 거예요. 봐봐요. 그러면 여기에 디지털 숫자가 돼 있어. 그럼 한번 요거를 벌려볼게요. 얼마나 많이 벌어지나 나도 몰라. 여기 잘 봐요. 투타치. 오! <laughs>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거요. 굉장히 많이. 일반 시중에서 많이 쓰는 요 봐봐요. 요거 많이 쓰는 전지가위요. 시중에서 요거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얼마치 벌어지는지. 오, 봐봐. 이 비교 한번 해봐. 비교가 안 돼야. 완전히 대왕이요. 어우, 대단이야. 어쩌미. 어휴, 훨씬 많이 벌어지네. 이게 4.0까지 벌어진다. 한번 스타트 해볼게. 여기 보면, 숫자, 디지털 숫자가 나와요. 한번. 한번 쓸었어. 한번 쓸었어. 두 번 쓸었어. 두 번 쓸었어. 밑에 있는 거는 내가 쓰는 숫자고, 위에 있는 숫자는요, 배터리 잔량이요. 보니까, 이거 배터리 표시요. 보니까, 배터리가 97% 쓸 수 있다. 내가 한번 쓸잖아요. 배터리 숫자가 줄어. 줄죠. 막 줄어. 그런데 또 가만히 있으면 93 떨어졌죠. 94, 95, 96, 97. 다시 올라가. 배터리를 내가 쓸 수 있는 디지털, 용량. 야, 이놈 똑똑하네. 내가 몇 번 쓸었나도 알고, 배터리가 몇 프로 있나 정확하게 나와요. 아, 이놈 똑똑한 놈이네. 여기 봐봐. 98%. 또 올라와서 지가 자체 충전하는 것도 아닌데? 피가 웃긴 놈이네. 기지요. 올라갔어. 13번 쓸었다 이거요. 봐봐. 이건 제가 한번 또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게 40이요. 또 얼마나 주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이건 몇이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2.8, 2.8mm 같아요. 2.8도 커요. 요건 배터리 부하가 별로 안 먹는다는 거지. 배터리 부하가 안 먹는다는 거는 모재를 많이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가지, 장가지가 아니라 이거는 굵은 가지도 다 자를 정도요.
이게 보면 98%. 아, 한번 잘라볼게요. 오, 아, 봤어. 이런 거는 그냥 나가지. 이런 거는 막 말도 필요 없어. 이런 건 말할 필요는 없고, 더 두꺼운 거 잘라볼게요. 이게 우선 좀 작게 한번 해서 봐봐요. 야, 요 정도만 해도 봐봐요. 이거 아무것도 아니요. 그냥 나가. 봐봐요. 목대가 봐봐요. 이렇게 굵어요. 굵은데도 아이고, 십상 나가네. 훨씬 굵은데 저 밑에 굵은데 한번 잘라볼게요. 이게 나도 안 잘릴 수도 있어. 이게 나도 테스트하는 거라. 요거를 이렇게 잡고, 봐봐요. 이거 뭐 애들 누가 썩먹긴 해. 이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더 큰 걸로 지금 한 10번 잘랐어요. 저 밑에 자를까? 이게 봐봐요. 이게 잘리려나 모르겠어. 근데 이게 엄청 두꺼운 나무인데, 그죠? 엄청 두꺼워. 오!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두꺼운데 이게 그냥 일방에 나가네. 일방에? 한번 잘라면 또 잘라볼게요. 한 방에 나가, 일방에. 오! 오! 말이 필요 없어. 대왕이라는 수식어가 붙을만 하네요. 대왕. 봐봐. 엄청 두꺼워. 내 손마디로 따지면 두 마디. 두 마디면 몇 센치요? 이거 봐. 두 마디가 넘어. 그죠? 잘라 봐요. 야, 이게 잘려? 잘려. 여기 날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이게 잘린 거요. 와, 잘린 거 여기. 이야, 이거 뭐. 그리고 강하지만 부드럽네. 날이 부드러워요. 다른 거하고 틀려. 부드러워. 계속 잘라. 그냥 뭐, 아이고, 아주 쉽게 잘려. 아주 쉽게. 저기 두꺼운데 한번 잘라볼게요. 이야, 야, 이게 굉장히 두꺼워. 봐봐요. 봐봐. 굉장히 두꺼운데 이게? 이봐. 이야. 더 두꺼운 거 잘라볼까? 안 잘릴 수도 있어. 따라와봐요.
야, 이거 엄청 단단해 보이는데? 뭔 나무요? 잘라봐. 뭐 소리 들었어요? 우리 작가 양반 소리? 오. <laughs> 아이고, 말이 필요 없네. 다시 한번 잘라볼게요. 오, 이야, 기가 막히네. 말이 필요 없네. 아이고, 밖에서 몇 번 잘랐는지 알아요? 봐봐요. 65번 잘랐는데 배터리가 97%요. 배터리가 1%다, 1%. 이거 야는요, 마른 나무요. 말라서 더 단단해. 어? 야는 생나무고, 생나무 한번 잘라볼게, 또. 생나무, 이것도 두꺼워, 목대가. 봐봐요. 모재가 두꺼워. 이거 일반 나가, 이거 봐. 이 말이 돼? 이렇게 두꺼운 거. 봐봐요. 못 잘라, 야, 이거 일반 저기 가위는 못 잘라요. 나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이거 못 잘라. 이거 봐. 섰어. 안 돼. 일반 가위로는 못 잘라, 못 잘라. 자를 수가 없어. 5번 해도 안 돼. 야는 갖다 대면은 일방이다. 이야, 왜 대왕인지, 왜 킹인지 알겠네. 지금 74번 잘랐는데 배터리 아까 98%였는데 2% 줄었어. 봐봐. 이제 더, 이 야는 뭐요? 야는 마른 나무요. 잘라볼게요. 바짝 마른 거요. 바짝 마른 나무인데 이거 뭐 생각할 것도 없어. 그냥 다 잘려. 어이야, 이건 말이 필요 없어. 봐봐요. 몇 번? 93번. 100번 채울게요. 이 큰 걸로 해서. 이야, 이게 말이 필요 없어. 왜 대왕인지. 다 잘려. 99, 마지막 한 번. 100번 잘랐어. 100번 잘랐는데 배터리가 아까 98% 있었어요. 몇 프로? 봐봐. 95%. 100번을 잘랐어. 100번을. 야가 100번을 잘랐는데 배터리가 3% 줄었어요. 3%. 100번을 잘랐는데.
그러면 200번을 자르면 10%가 준다. 대략. 뭐 아니, 자, 대략 한 250% 자르면 10%. 그러면은 100%를 다시 2500. 이야, 이 배터리 하나로 한 2500에서 3000번을 쓸 거라 예상을 하네요. 이야, 96%! 100번 잘랐는데 2% 줄고 2% 배터리가 2%. 아유, 내가 설명 잘못했네. 무한정이요. 알아서 잘라요, 알아서. 이야, 일반 전지가위하고 이 세기에서 나온 대왕. 약간 무게감은 있어요. 배터리가 약간 무거우니까 단점이라고 할 수 없어. 왜냐면 큰 모재를 잘라야 되니까. 그죠? 배터리가 일반 전지가위는 이렇게 조그만 해갖고 몇 시간 못 써요. 몇 시간이라 잠깐밖에 못 써. 뭐 길게는 뭐 한 두세 시간도 쓰지만 얘는 한참 쓰겠어. 말이 돼야? 이야, 멋있다. 농가에서 정말 필요한 그 전지가위 같으네요. 이 목대가 좀 굵은 모재를 자를 때는 세기 전동가위를 쓰는 거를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추천해 드려요. 알겠지요? 이야, 대박. 오늘 만족스러운 리뷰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간지러운 데를 잠깐 긁어줬으면, 아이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아이고, 마무리 망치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망치 박사였어요.